제가 사실 유튜브 쇼츠나 뭐 틱톡 이런 거를 좀 올려가지고 이제 세로 영상으로, 가로 영상이 아니라 올려가지고 좀 이렇게 좀 트렌디하게 좀 해볼까 했더니 틱톡은 차단을 당했고 두 번이나. 그러니까 쇼츠나 이런 거는 검색을 해서 들어오거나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막 노출되다 보니까 정말 몇 시간 만에 수백, 수천 회가 막 조회수가 뜨는데 사실 대부분이 허수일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일단 실패했어. 그래서 쇼츠로 제 나름대로 하고 싶은 말을 막 얘기해가지고 30초 정도의 분량으로 막 만들어서 올리긴 했는데 아마 대부분 안 보실 것 같아서 유튜브 영상으로도 비슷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쇼츠는 30초 만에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뭐뭐뭐 해서 뭐뭐뭐 하는 거야, 뭐뭐뭐 한 겁니다 하면 딱 끝나요. 근데 그래가지고 뭐 했는데 이러고 이러고 저러고 저러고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거지. 그래서 저는 유튜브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쇼츠의 장점은 편집을 안 해도 된다. 그게 되게 좋았어요. 여튼 쇼츠는 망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유튜브로 계속 해볼게요. 자, 오늘은 보이스피싱의 피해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자, 제가 보이스피싱의 피해자 대리는 하지 않아요. 제가 블로그에도 적었고 책에도 적었고 보이스피싱 피해보신 분들 굳이 변호사 선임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변호사 비용만 더 날리는 거라고, 어차피 못 찾아요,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저랑 진짜 친한 변호사님 한 분 계시는데 보이스피싱으로 5천만 원 날리셨어요. 한 푼도 못 받았습니다. 근데 변호사도 그런데 뭔 변호사를 또 돈을 주고 선임을 해. 그러니까 피해를 보셨으면 빨리 경찰에 신고하시고 해당 계좌를 막아서 일부러도 빨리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또 변호사를 선임을 하고, 아, 변호사를 선임하면 돈을 돌려받는데 더 유리하지 않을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한 가지는 굳이 돈 들여서 변호사 선임하지 마셔라, 그거고, 다른 한 가지는 뭐냐면 자, 현금 전달책이 잡혀요, 주로. 다행히 내 건의 경우에는 수뇌부 역할을 하는 애가 잡혔어. 그러면 thank you죠. 물론 그런 애들이 돈을 잘 숨겨놔서 못 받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애들이 잡혔다면 상관이 없는데 보통은 현금 전달책, 나한테 직접 돈 받아가네, 걔가 잡힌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애들은 보통 돈이 없어요. 자, 그런 애들은 뭐 하루에 한 10만 원 정도 받는다고 막 속아가지고 막 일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자, 간혹 피해자분들 만나면 걔도 알았으니까 한 거 아니냐, 걔도 그러니까 법정에 쓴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진짜 모르는 애들 많아요. 제가 그러니까 불러놓고, 아니 누가 너한테, 어떤 사장이 너 얼굴도 안 본 너한테 현금을 가져오라고 하냐, 그 사람이 뭐 미쳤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약간 갸우뚱갸우뚱해요. 그게 이상한 건가? 그러니까 아무런 경제관념이 없어. 정말 어린 친구들도 있고요.
진짜 뭐 쟤네는 뭐 인터넷 뱅킹은 할 줄 아나 싶은 그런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꼭 그렇게 나쁜 마음을 먹고 했다거나 그런 행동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내 돈 5천만 원 내놔 라고 해봤자 걔네는 돈이 없어요. 근데 그나마 그런 애들이 막 구속되고 하니까 그 부모들이 오죽하면은 뭐 이렇게 그런 알바하고 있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열악한 그런 친구들, 뭐 이런 얘기하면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만나본 친구들은 정말 택배 상하차 하고 그런 거 하다가 임신을 하게 됐는데 10대 후반이었거든요. 임신을 하게 됐는데 너무 막막하니까 월세도 어떻게 얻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낮에 할 알바를 또 막 찾다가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을 하루인가 했다가 구속된 애들도 있어요. 정말 열악한 애들 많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런 애들이 구속이 되면은 합의하자고 연락이 온단 말이에요. 정말 돈이 한 푼도 없으면 합의하자고 연락도 못 하겠지. 근데 합의하자고 연락이 오면 그런 애들은 어떤 유형이냐면 가족들이 빚내가지고 좀 이렇게 합의금 마련해서 어떻게든 빼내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저도 간혹 현금 전달책 그 변호를 하게 되면 그런 경우도 저는 변호사 선임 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그 돈으로 차라리 합의하는 게 나으니까. 근데 어떻게든 가족분들, 친척분들이 도와달라고 하면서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몇 번 이제 맡아서 진행을 하기도 하는데, 왜냐하면 그들도 변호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뭐 그들의 권리죠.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해서든 빚을 내서 가지고 와, 이 돈 어디서 생겼지? 할 정도로 빚을 내서 합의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수백만 원 단위에서 합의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제가 그렇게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에 변호를 하는 상황에서 피해자분들한테 몇백만 원이라도 받으세요 라고 말하면 진정성이 없을 수가 있어서 제가 이런 영상을 남기는 건데, 웬만하면 합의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친구에 대해서 어쨌든 합의를 하는 거잖아요. 자, 다른 대가리인 애들 잡히면 또 걔네한테 또 돈 달라고 하면 되겠지. 일단 그들이 내가 예를 들어서 한 3천만 원 날렸어. 아니면 한 2천만 원 날렸어. 근데 그쪽에서 한 500만 원 주겠대. 그러면 막 펄쩍펄쩍 뛰세요. 원금 다 돌려받아야지 뭔 소리냐. 얘는 10만 원 받았는데요. 막 얘기해봤자, 아이 너는 걔 변호사니까 그러는 거겠지. 돈 내놔. 아이 나 모르겠고 돈 내놔. 막 이렇게 무대뽀로 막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랬다가 진짜 한 푼도 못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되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말씀드려요. 뭐 할머님 아니면 할아버님 뭐 이러면서 이거 이 돈이라도 안 받으시면 정말 한 푼도 못 받으세요. 이거 되게 힘들게 모으신 돈이잖아요. 제가 저쪽 변호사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 친구가 만약에 이 형사사건이 끝나가지고 그냥 구속이 되거나 하면 그건 뭐 상관없다. 사실 뭐 제가 무슨 무슨 이득이 있겠어요, 중간에. 또 그래서 저 친구 그냥 합의 안 해주시면 들어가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한 푼도 못 받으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민사소송을 제기한다라고 봅시다. 자, 그렇게 10만 원짜리 아르바이트하고 막 이런 애들이 무슨 돈이 있겠어요. 자, 민사소송에서 승소를 했어? 승소를 한다고 해도 걔 재산에 압류를 해서 받아와야 되는데 집행이 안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승소한 판결문만 가지고 돈을 한 푼도 못 받을 수도 있단 말이죠. 자, 그럴 위험성이 있어. 그러니까 단돈 몇백만 원이라도 일단 얘한테 받으라고. 그리고 나서 실제로 돈을 가져간 애들이 또 나타나거나 잡히면 그때 또 받으라고. 근데 그런 애들은 잘 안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돈 받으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든 합의금이라도 받으세요. 만약 그것마저 안 받는다면 정말 한 푼도 못 돌려받을 수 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초두에 얘기했잖아요. 서두에. 나는 변호사님 5천만 원 날렸는데 한 푼도 못 받았다니까. 본인이 직접 고소도 신고도 하고 뭐 다 했는데 한 푼도 못 돌려받을 수도 있다. 그나마 럭키한 게 그나마 내 돈 가져간 애를 잡아서 현금 전달 책임 애라도 잡아가지고 걔가 구속된다라고 하니까 그나마 몇백이라도 돌려받는 거란 말이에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거라도 못 받으면 어떡할 거야. 물론 다 돌려받으면 좋겠죠. 내 돈 한 3천만 원 가져갔는데 걔가 3천만 원 다 줘. 그러면 thank you지. 더 할 나위가 없죠. 내가 속상하고 그런 거야 당연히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도 좀 속은 어떤 실수한 부분이 있으니까. 야, 변호사도 속는데 뭐. 아무튼 그런 경우들이 있지만 그래도 일부 돈을 회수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뭐 저 사람 처벌받게 해야지. 나는 0 아니면 1이야. 나는 전액을 받지 않으면 하나도 안 받겠어 라고 하면은 결국 나만 손해니까 일부라도 합의를 하자고 연락이 오면은 받으시고, 무조건 걔가 합의금 제시하는 대로 받으시라는 건 아니고 그래도 내가 좀 납득할 만한 금원에 대해서 계속 주장을 좀 하시면서 합의금을 꼭 받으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